안녕하세요. 남은 작명철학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2023년 7월 달에 이사 좋은날, 이사 나쁜 날짜입니다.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은 제 무료로 이름표를 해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7월 달에 이사하면 안 되는 날짜입니다. 그래서 7월 1일, 음력으로 14일, 토요일, 경신일, 월기일로 이사에 나쁘고요. 7월 5일, 음력으로 18일 수요일 갑자일, 제사불이로 이사에 나쁩니다. 그 다음에 7월 6일, 음력으로 19일입니다. 목요일 을축일 복단일로 이사에 나쁩니다. 음력으로 19일은 손음날이지만은 복단일로 이사에 나쁩니다. 7월 8일, 음력으로 21일 토요일 정묘일 복단일로 이사에 나쁘고요. 7월 10일 음력으로 23일 월요일 기사일 월기일로 나쁩니다. 7월 15일 음력으로 28일 토요일 갑술일 복단일로 이사에 나쁜 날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7월 18일 음력으로 1일 화요일 정축일 제사불로 이사에 나쁘고요. 7월 20일 음력으로 3일 목요일 기묘일 양공기일로 이사에 나쁩니다. 7월 22일 음력으로 5일 토요일 신사일 월기일로 이사에 나쁩니다. 7월 24일 음력으로 7일 월요일 계미일 복단일로 이사에 나쁩니다. 7월 27일 음력으로 10일 목요일 병술일 제사불로 이사에 나쁩니다. 음력 10일은 손오는 날이지만은 제사불로 이사하면 안 됩니다. 7월 31일 음력으로 14일 월요일 경인일 월기일로 이사에 나쁜 날짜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사불이 양공기일, 월기일, 복단일로 설명해 드렸는데 이 날짜는 7월 달에 이사하면 안 되는 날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7월 달에 좋은 이사 날짜입니다. 책력상으로 일단 좋은 이사 날짜를 정리해 드리면은 7월 12일 음력으로 25일 수요일 신미일 좋은 이사 날짜이고요. 다만 이제 신미생은 본명일로 나쁩니다. 7월 19일 음력으로 2일 수요일 무인일, 다만 이제 무인생은 본명일로 좋지 않습니다. 7월 25일 음력으로 8일 화요일 갑신일, 다만 갑신생은 이제 본명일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타 이제 앞에 설명해드린 월기일, 양공기일, 제사불이, 복단일을 제외한 나머지 다른 날짜는 무난한 이사 날짜이기 때문에 이 날짜 가운데서 생기복도표상으로 화일 절명일 피하고 공망일 피하고 사주에 좋은 날짜를 택하면은 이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사 날짜를 잡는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책력으로 좋은 날에 이사를 한다. 생기복도표상으로 좋은 날에 이사한다. 본명일에는 이사하지 않는다. 생갑순, 병갑순, 황도일로 참고사로 고려한다. 사주상으로 좋은 날에 이사하고 공망일은 피하고 황도 시간에 이사하고 이런 이제 순서대로 이사 날짜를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생기복도표상으로 좋은 날짜인데요. 이게 남자, 여자는 요 나이는 이제 한국 나이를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제 생기, 천이, 유혼, 복도길은 좋고 절체, 유언, 규혼일은 이제 무난한데 여기 붉은색으로 표시된 화일과 절명일에는 이사하면 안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자분 이사할 때 여기 보면 이제 44살에 해당되는 분이 있거든요. 이분이 이제 여기 축인일, 수뢰일이 이제 축인일은 화요일, 그 다음에 수뢰일은 절명일입니다. 좀 축일은 소띠날, 인일은 범띠날, 술일은 개띠날, 해일은 돼지띠날에 해당이 되겠는데 어쨌든 화일과 절명일에는 이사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신이 태어난 날을 기준으로 공망일은 이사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수뢰, 신유, 오미, 진사, 인묘, 자축이 이제 공망일이거든요. 그래서 요 도표를 보시고 자신이 태어난 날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신이 갑자일에 태어났다면 수뢰 공망, 그 다음에 갑술일에 태어났다 신유공망, 갑신일에 태어났다 오미공망, 갑오일에 태어났다 진사공망, 갑진일에 태어났다 인묘공망, 갑인에 태어났다 자축공망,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주로 이제 좋은 날짜 이사를 하시면 되겠는데, 뭐 44세 여성인데 경신생입니다. 그러면 이제 경신생은 경신일이 본명일이니까 그날 이사하시면 안 되겠고, 임오일에 태어났으니까 아까 앞에 도표를 보시면 신일, 원숭이날, 유일이 공망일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7월 19일, 음력으로 2일 수요일 무인일, 요 날짜 이사를 간다 그랬을 때 44세 여성은 이제 범띠날이, 인일이 범띠날이거든요. 화일로 나쁘다. 그래서 이사하면 안 된다. 사주상으로 분명히 재물운세가 좋은 날이지만은 이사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신생아 <clears throat> 작명, 개명, 사주궁합, 택일. 자, 무료로 풀이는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고요. 수맥처방, 터감정, 수맥도자기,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화번호 백수원과 이름운세 풀이는 대구 가람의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